선수만 있었으면 진짜 완벽한 16강전이 될 수 있었는데 세로 선수가 갑자기 아프는 바람에.
네. 아 진짜 예, 너무 아쉬워요. 네. 네.
예.
아쉽게 됐네요.
근데 사실 어저께 어떻게 된 거냐면 세로가 저한테 물어봤어요.
네. 네.
17명이니까 제가 그 뭐냐 저도 이제 아프니까 열 빠져도 16명이다 했는데 갑자기 그날 5시에 갑자기 한 명이 더 빠져버린 거야.
네. 네.
음.
5시 그분.
그래서 15명이 된 거야. 예.
아. 뭐 이 세상 참 살다 보면 재밌는 일 많긴 해요.
아. 재밌는 일 많아요.
예. 예.
예.
아,
네. 네, 색깔도 달라요.
아, 그러면 약간 그 공격기 같은 건 비슷한가요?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예.
아. 그냥 성별, 남자, 여자.
네. 네, 네.
아, 그게 있어요. 필살기가 좀 다릅니다.
아, 오.
필살기가 지금은 판다 쪽이 좀 더 좋아요.
오!
네.
자, 근데 이게 좀 짧잖아요, 판다가.
네.
손이랑. 근데 뭐가 좋은 거예요? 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나요?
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단 곰이라서 셉니다.
짧은데. 예. 아!
셉니다. 일단 세요.
일단 세요.
그리고 한 번 맞으면 정신 차리기 전에 끝납니다.
네.
어.
네.
예.
아, 서로 뭔 상황인지 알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을 합니다.
그쵸, 그쵸. 다시 근데 여러분들 준비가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선수 1패를 했죠.
네네.
1패를 했죠. 근데 지금 여기 라인은 되게 재밌는 게 담비아 대 다나 경기가 와
이 시나리오가 굉장히 재밌어졌어요.
누가 1등으로 진출할지가 너무 기대가 되는 약간.
맞습니다.
결국은 맞고 때린다, 피하고 때린다 이 개념이 다나 선수가 가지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아까 보니까 콤보를 넣는다는 점에서 담비아 선수도 굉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콤보력은 담비 선수가 한 수 위고요.
예.
약간 피하고 때리는 느낌은 다나 선수가 위고요. 네, 약간 두 선수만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지금.
오. 근데 여기 C조 진짜 죽음의 조인데요?
맞습니다.
너무 잘하는데요, 애들 경기력이.
예. 네.
끔찍해요.
왜냐면 B조랑 제가 비교해봤을 때 B조는 그래도 뭔가 올해 선수가 좀 쉽게 올라갔다.
네.
맞습니다. 예.
예.
뭐 좀 기다리다가 이긴 느낌도 없지 않아 있을 거고.
살짝은 운빨이 있다 생각을 했는데 여기는 운빨이 없어 보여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진짜 순수 실력이에요, 여기.
자, 담비아. 근데 담비아 선수가 완전 퍼펙트하게 경기를 끝냈거든요, 첫 번째 경기.
백송이 다나. 맞습니다. 예.
네. 긴장 많이 될 거예요.
지금 약간 패턴들이 굉장히 잘 짜임새가 있어가지고 이거 선수들이 단시간 내에 파악을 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